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담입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 우리가 매일 먹는 또 누룽지하고, 예, 아유, 엊그저께 조금 짜게 먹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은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먹는 게 최고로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, 제 경험상.
누룽지.
근데 오늘은 여기 샐러드에다 뭘 넣냐면은 버섯 있죠.
양송이, 양송이.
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채 써는 걸로 이렇게 납작하게 채를 썰었어요. 그리고 두부를 그냥 네모나게 구웠어요.
Good.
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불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두부 버섯 샐러드, 두부 버섯 야채 샐러드. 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.
샤.
네, 여기 뭐 그냥 샐러드, 토마토 뭐 이렇게 샐러리도 넣었어요. 샐러리 냄새 좀 나게. 샐러드 샐러리 잎사귀까지 다 이렇게 사용했어요. 다 사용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많이 올렸죠? 네, 게시판도 올리고, 네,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몰라요. 게시판도 올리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, 뭐 비싼 뷔페보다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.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안 짜고. 그죠? 괜찮습니까?
맛있어요. 양송 버섯을 얇게 써도 맛있네.
이거 괜찮죠? 양송이 버섯? 양송이가 아니라 새송이 버섯.
그래서 양송이는 비싸서 못 먹. 응? 양송이 아니지.
양송이는 좀 이렇게 좀 동그랗고요.
동그란 거. 새송이.
예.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
새자를 빼놓고 먹는 게 더 좋은데.
이걸 불에다가 살짝 굽어요. 프라이팬에다가 두부 굽고 나머지 거기에다가. 그랬더니 어우, 진짜 괜찮네요. 처음 이렇게 해봤거든요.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해서 먹는 거를. 맛있네. 여전히 김치는 없습니다. <laughs> 한동훈 검사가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우리가, 그죠? 아까 궁딩이 춤췄어요. <laughs> 역시 달라지는 나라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렇죠? 그래야 되겠죠? 앞으로는?
기대를 해야죠.
네. 기대해봐야죠.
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서 잡숴보세요. 이게 최고로 돈도 안 들고 좋은 것 같아. 그죠? 영양적으로도 좋고.
음.
맛있네. 토마토 이거 딸이 또 줘서 딸이 가져와가지고 또 먹다 남은 거 맛있어. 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해서 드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에젤이었습니다.